네, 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10월 27일 새롭게 업데이트되어 출시된 아이템 마법의 재봉도구입니다. 해당 아이템은 제작 탭에서 기타, 지옥 파티를 보시면 지옥의 파편 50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해당 아이템은 이전부터 언급되었던 재질 변경을 가능하게 해주는 아이템인데요. 각 캐릭터, 각 직업마다 방어구 mastery에 맞춰 재질을 변경하면 그에 따른 능력치가 올라가며 항마가 추가적으로 오르게 됩니다. 아이작 세트는 중갑입니다. 만약 경갑 mastery인 캐릭이 아이작 세트를 끼고 있었다면 부위마다 변경 재질을 본인 mastery에 맞는 재질로 바꾸어서 변경 재질로 바꿀 조각 50개와 해당 변경 재질의 재료 200개로 재질 변경이 가능합니다. 221로 쭉 가실 거라면 미리 바꾸셔도 상관없지만 풀세트를 모으시는 분들이나 이미 모으신 분들 중 본인이 모은 에픽템이 mastery에 맞지 않는 재질이라면 꼭 변경하셔서 스탯과 항마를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곰바.